안녕하세요. 사람들이 배우는 건 다 해보고 싶은 취미부자 동팔이입니다. 제가 소개할 첫 번째 취미는 한국무용입니다. 성인 발레 학원은 많이 볼 수 있지만 한국무용 학원은 굉장히 생소하죠. 다양한 곳에서 한국무용을 배울 수 있긴 하지만 확실히 한국무용에 대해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한사모라는 곳에서 무용을 배우고 있는데요. 다른 무용학원과는 다르게 3개월마다 회원 모집을 합니다. 신규 등록을 하면 바로 작품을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3개월 동안은 기초를 배우게 됩니다. 기본무, 제동작 등의 기초를 3개월 동안 배우면 그 다음 배우고 싶은 무용 한 작품을 선택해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작품을 따라가기보다는 수업 시간에 맞춰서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살풀이를 배우고 지금은 소고춤을 배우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고 어렵습니다. 나중에 소고치는 영상도 올릴게요. 발레가 클래식을 틀고 하듯 한국무용은 국악에 맞춰서 춥니다. 우리 가락에 맞춰서 춤을 추다 보면 귀가 굉장히 즐겁습니다. 한국무용도 무용복이 있는데요. 풀치마, 속바지, 코슈즈가 있고 상의는 편하게 입어줍니다. 슈즈는 우리 꽃신처럼 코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레오타드나 폴레어처럼 다양한 디자인의 운동복을 구매할 필요가 없어서 이게 약간의 장점 같습니다. 한사모는 1년 동안 배운 작품을 가지고 발표회처럼 공연을 가지는데요. 일반 공연처럼 티켓을 파는 공연이라 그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공연 영상은 한사모 유튜브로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뜻깊은 무대다 보니까 영상 속 취미인들의 표정을 보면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아직 저는 무대 경험을 못 해본 새내기라 언젠간 무대에 서게 되면 소개하고 싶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음성을 넣어 영상을 제작해봤는데요. 처음 만들어 본 거라 많이 부족합니다. 더욱 재밌고 생소한 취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